자, 수특라이트 17강 봅시다. 자, 바로 시작을 할게. 자, 보면 Balance is critical in all orchestral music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orchestral이라는 말 자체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오케스트라 정도로 하면 되거든. 근데 거기 해석 봐봐. 관현악 이렇게 나오지. 관현악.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본인 받아들이기 나름인데 전 오케스트라가 편해요 하는 사람은 이제 오케스트라 음악이라고 해석해도 좋고 정확하게 한글로 해석하고 싶으면 관현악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지. 아무튼 밸런스는 중요합니다. 오케스트라 음악에서. 밑에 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 이건 조금 이따가 읽어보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명확하게 들려야 돼. While 뭐 하고 있는 동안에 혹은 뭐 하고 있는 반면에. The accompaniment provides support and interest without drowning them out 이라고 나왔는데, 자, 조금 복잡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차근차근 보면 accompany라는 단어가 원래 동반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ment 붙여서 명사 만든 거거든. 그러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가 있고 가장 중요한 파트랑 동반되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잘 들려야 돼. 뭐 하고 있는 반면에 혹은 뭐 하고 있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거랑 동반되는 것들이 support를 제공해주고 동반되는 것들이 뭔가 흥미롭게 만들어 주는 거지. 뭐 하지 않고 그것들을 drown out 하지 않고. 자, drown이라는 단어는 <clears throat> 뭐 공부를 하다가 많이 봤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물에 빠져 죽는 거 혹은 익사라는 단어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해석 봐봐. 압도하다라고 나왔어. 압도하다. 압도하다. 그러니까 물에 빠뜨린다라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중요한 부분이 흘러나오는데 중요한 것들을 옆에서 support 해줘야 되는데 옆에서 support를 해주는 게 아니고 중요한 거를 이렇게 잡아먹는다라는 표현을 drown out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됐지? 그래서 뒷받침하는, 옆에서 동반하는 것들이 support를 해주고 흥미를 제공해주는 동안에 뭐 하지 않고 그 중요한 것을 잡아먹지 않고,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테마, 멜로디 라인, 이게 제일 중요한 거래. 됐지? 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내용은 이해가 되지? 다음 문장. The overall combination of sound, 그 소리의 전반적인 combination, 조화는 만들어내야 합니다. 올바른 오케스트라의 컬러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다음 거. <coughs> 과거에 과거 세기에 어떤 악기들이 발달했어. In a way, 어떤 방식으로 과거의 악기들이 발달했냐면 makes good balance hard to achieve. 만들어 좋은 밸런스라는 걸 성취하기 어렵게 만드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과거의 악기들은 좋은 밸런스를 만들기가 어려워. 그런 방식으로 악기들이 발달했거든. 그러니까 과거의 악기들은 좀 좋지 않다라는 의미로 말을 하는 것 같기는 해. 됐지? 뭐 관계대명사 이런 거 보이지? 짜잘한 어법은 안 할 거야. 짜잘한 어법 말고 좀 굵직한 게 나오면 얘기를 할 건데 일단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는 쪽으로 가봅시다. 브람스의 시기에 everybody could play fortissimo. fortissimo는 밑에 있지. 뭐 매우 세게 이렇게 나오네. 모든 사람들은 아주 세게 연주를 할 수 있었고 nobody was drowned out. 그 누구도 압도되어지지 않았다. Drown out이라는 표현은 아까 설명했었지. 그러니까 압도라고 그냥 해석을 할 건데 그 누구도 압도되어지지 않았다. 그렇지 않았다라면 he had never have written fortissimo for every instrument. 그렇지 않았으면 브람스는 fortissimo를 쓰지 않았겠지. 악보에다가 fortissimo를 표시하지 않았겠지. 모든 악기에다가. 그러니까 이거야. 브람스라는 사람, 옛날 사람인데 저 사람이 옛날에 작곡을 할 때는 모든 악기가 다 매우 세게 연주를 해도 파묻히는 악기는 아무것도 없었어. 그렇지 않았더라면 브람스가 모든 악기에 대해서 fortissimo라고 표시를 했겠어? 모두가 다 매우 세게 연주해도 묻히는 애가 아무도 없었다는 거. 그런 얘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여기 otherwise라는 말을 좀 잘 생각을 해보자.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일종의 연결사인데 앞뒷말을 연결할 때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연결이 잘 되는 걸 확인하면 좋겠어. 자, 밑에 거. 오늘날 그의 작품에서 The brass needs to play inside the sound of an orchestra. Brass는 여기 보면은 한글로 뭐라 그래? 금관악기란 뜻이래. 금관악기는 <coughs> 오케스트라의 소리 속에서 연주를 해야 돼. Often more quietly. 더 조용하게 연주를 해야 돼. 뭐보다? 스코어가 점수라고 해석하지 말고 악보라고 해석할 거거든. 악보. 악보에 쓰여 있는 것보다 더 조용하게 연주를 해야 돼. 왜 그럴까? 옛날과는 다르게 이 금관악기가 발달을 해서 예전보다는 지금 금관악기들이 소리가 더 크겠지. 그러니까 옛날에 만들어졌던 금관악기보다 소리가 많이 크니까 더 조용하게 연주를 해야 밸런스가 유지가 된다. 이런 말 하는 것 같아.
자, 계속 가볼게. Modern brass instrument, 현대의 금관 악기들은 더 시끄럽습니다. 뭐보다? 자, 이거는 대명사야. 누구 대명사냐면 이거. 과거의 금관 악기들. 금관 악기들에 대한 대명사라고 생각하면 돼. 브람스가 알고 있는 금관 악기보다 더 시끄럽습니다. Their tubes are bigger and wider. 그들의 튜브는, 튜브를 뭐라고 하냐 여기서? 그냥 관이라고 해석하네. 근데 튜브가 한글로 관이지. 그 관은 더 크고 더 넓어. 그러니까 소리가 크게 난다는 얘기일 거야. Conducting the New Queen's Hall Orchestra in London. 런던 퀸즈 홀 오케스트라에서, 뉴 퀸즈 홀 오케스트라에서 conducting, 지휘를 했던 건 eye opener, 내 눈을 뜨게 만드는 뭐 경험이었습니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이것만 보자. 자, 동명사 주어, 수일치, 단수 이것만 좀 보고 갈게. 그러니까 지금 글쓴이는 뭐 지휘자인 것 같아. 지휘를 했는데 그게 내 눈을 뜨게 만드는 경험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다음 거 볼게. The musicians play on instruments like those used in London in the 1920s. 그 뮤지션들이 악기를 연주를 하는데 뭐처럼 연주를 하냐면 사용되었던 1920년대 런던에서 사용되었던 것 같은 그런 악기들을 연주를 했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instrument에 대한 대명사라고 생각을 하자 이렇게. 그러니까 복수로 대명사를 만들었겠지. Gut string. Gut라는 말이 내장이거든. 여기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한번 해보자. 양의 창자로 만든 현악기. 그러니까 내장으로 만든 현악기. String이 줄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나무로 만든 플룻, French horn이면은 말 그대로 French horn이래 이거는. 그 다음에 narrow bore trumpet이면은 구멍이 좁은 트럼펫. 그 다음에 트롬본 이런 걸 연주를 했대. 그러니까 이런 악기들은 옛날에 썼던 악기들을 재현해서 만든 악기들인가 봐. 자, I've conducted a variety of pieces with this group. 나는 지휘를 했다. 다양한 작품들, 다양한 작품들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다양한 작품들을 이 그룹, 그러니까 이 뮤지션들하고 같이 연주를 했다. 그리고 I've hardly ever had to say anything about balance. 나는 hardly는 사실상 no나 not에 가까운 표현이니까 나는 거의 아무 말 안 해도 됐어. 밸런스에 대해서 굳이 내가 뭐 언급 안 해도 알아서 밸런스가 맞았어. 왜? 왜? 옛날 악기들은 그 악보대로 그대로 연주를 했을 때 밸런스가 맞게 만들어진 악기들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겠지. 근데 현대의 악기들로 악보대로 연주를 하면 밸런스가 안 맞는 거니까 이런 말이라고 이해를 하고.
The sound of the brass instrument. 금관악기의 소리는 directional, 직선적이야. 이렇게 쭉 뻗어나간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 거기 해석 보면 지향성이 있다라는 뜻으로 나왔는데 뭐 지향성이 있다는 얘기는 <coughs> 쭉 뻗어나간다라는 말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Like a bunch of white hot needle. Like 뭐처럼, a bunch of 한 다발에 하얗게 달구어진 바늘처럼. 거기 보면 아주 뜨겁게 달구어진 한 다발의 바늘처럼. 됐지? 그러니까 금관악기 소리가 이렇게 직선으로 뻗어나가는데 마치 바늘처럼 뻗어나간다. 굉장히 잘 뻗어나간다 정도로 이해를 해보자. It's focused. 그것은 focus. 그러니까 포커스가 되어 있다는 얘기니까 소리가 퍼지지 않고 딱 분명하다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보자. 그 소리는 분명하고 컬러풀하고 소리가 아주 brilliant, brilliant한 뭐 화려하다. 하지만 it doesn't spread, 퍼져나가지 않고 drown out the strings and woodwind, 압도하지는 않는다. 현악기를 압도하지는 않고 목관 악기를 압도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 전체가 말하는 게 이게 뭔 소리야 라는 느낌이 <laughs> 들 수도 있는데 옛날 악기랑 지금 악기랑 비교했을 때 좀 다르다를 말하는 거지. 옛날 악기들은 이런 특성들을 갖고 있었어. 악보대로 그대로 연주를 해도 알아서 밸런스가 맞았어. 그런데 악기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을 하고 좀 달라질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현대의 악기들로 옛날 악보를 그대로 연주를 하면 밸런스가 안 맞아. 그러니까 좀 다르게 연주를 해야 돼. 예를 들면 아까 뭐 금관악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작게 연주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다르게 연주를 해야 되더라를 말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는 글인 것 같아. 자, 이렇게 내용을 봤고 좀 디테일한 어법에 대해서는 우리 어법 문제로 봅시다. 오프라인에서. 자, 다음 거. 자, take a painting, cut into pieces and rearrange the bits. 자, 이렇게 병렬이네. 자, 그림을 하나 가져다가 cut into pieces, 조각조각 잘라라. 그리고 재배열해봐라. bits라는 거는 그 작은 조각들을 bit라고 얘기를 해. 그 작은 것들을 재배열해봐라. How much do you have to change it? 얼마나 많이 바꿔야 돼? 뭐 하기까지? 그 최종 결과가 너의 작품이 되고 더 이상 다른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게 아니게 될 때까지. 최종 결과가 너의 작품이 되고 더 이상 다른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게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이 바꿔야 그게 돼? 이런 말이겠지. 그러니까 원래 그림은 내가 만든 그림이 아닌데 조각조각 내서 재배열해. 재배열하는 게 이제 다른 사람 게 아니라 니께 되려면 얼마나 많이 바꿔야 되냐 이런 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다음 것. Does it help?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될까? 만약에 더 많은 사람들이 너의 콜라주를 좋아하게 되면, 콜라주 밑에 있어. 콜라주는 그래. 색종이나 사진들의 조각을 붙여 그림을 만드는 미술 기법이래. 그러니까 네가 만든 작품이지. 도움이 될까? 만약에 더 많은 사람들이 너의 작품을 좋아해 준다면 뭐보다? Like the original painting. 원래 그림을 좋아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원래 그림보다 너의 그림을 더 좋아한다면 그게 도움이 되겠어? 이런 말이야. Can the collage be a genuinely new piece of art? 그 콜라주가, genuine이라는 말은 진짜의, real이란 뜻이야. 콜라주가 진짜로 새로운 예술 작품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 By the end of the 70s. 70s. 자, 70년대의 끝 무렵에, 70년대 끝 무렵에, 70s를 70년대라고 해석을 하네. DJ들은 알고 있었다. 뭐를 알고 있었냐면 Remix could go further. 리믹스, 그러니까 노래를 리믹스하지, DJ들이. 리믹스는 더 나아갈 수 있다. 뭐보다? 단지 노래를 더 기능적으로 만들어주는 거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 기능적이야. 뭐에 대해서 기능적이야? 댄스 플로어. 춤추는 댄스 플로어에서 이렇게 춤을 사람들이 잘 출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걸 기능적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거든. 그러니까 댄스 플로어에서 노래가 기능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만든다. 사람들을 춤추게 만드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걸 DJ들이 알고 있었다. 뭔가 가능성을 본 거지. It also offered them a route. 그것은 또한 그들에게 어떤 루트를 제공해 주었다. 길을 제공해 주었다. 어디로 가는 길을 제공해 주었냐면 레코드 산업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제공해 주었다. 그리고 수단을 제공해 주었다. 자, 길을 제공해 주었고 수단을 제공해 주었다. 뭐 할 수 있는 수단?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뭐로서? 창의적인 아티스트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거를 제공해주고 이거를 제공해주고, 그러니까 명사의 병렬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계속 갑니다. By adding stylistic twist. 트위스트는 이렇게 꼬는 거지. 그래서 여기선 뭐라고 했냐면 비틀기. <laughs> 그래, 비틀기. 그러니까 stylistic twist를 양식상의 비틀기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스타일을 비튼다는 뜻이겠지. 그러니까 스타일의 변화를 덧붙임으로써 그들은 줄 수 있었어. 노래에 뭘 줄 수 있었냐면 정확한 음악적 flavor를 줄 수 있었어. Flavor는 맛이나 향이라는 뜻인데 진짜 먹는 맛이 아니고 그 음악적 느낌을 맛이라고 표현을 한 거겠지. 음악적인 맛을 부여할 수 있어. 그들이 원하는, DJ들이 원하는 그런 맛을 음악에다가 부여를 할 수 있고 if their enhancements were individual enough. 만약에 그들의 enhancement, 그 강화가, 강화, enhance가 원래 강화시키다거든. 이제 강화라는 말은 음악을 조금 더 내 입맛에 맞게 바꾸는 걸 강화라고 표현을 한 거겠지. 만약에 그들이 강화시킨 그것이 충분히 독창적이면, 개인적이라고 하지 말고 독창적이라고 하자. 충분히 독창적이면 이것들은 this would mark out the remixer. 그 리믹스를 한 사람을 mark out, 돋보이게 만들어 줄 거였습니다. 됐지? 표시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돋보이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뭐라기보다는 원래의 뮤지션보다는. 그러니까 이거지. 원래 음악이 있고 DJ가 그 노래를 리믹스를 했어. 그러면은 이제 이 리믹스를 한 작품은 누구 거냐? 라고 이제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노래 주인이라고 표시를 해야 돼? 아니면 DJ가 리믹스를 했으니까 DJ 거라고 표시를 해야 돼? 이걸 얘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그 작품이 충분히 독창적이면 그 작품들은 이제 리믹스를 한 DJ를 표시할 수 있게 해주었대. 이런 말이겠지. DJ를 돋보이게 만들어 주었어. DJ를 표시할 수 있게 해주었어. As. 뭐로서 DJ를 표시를 할 거냐면 Creative force behind the track. 그 트랙 뒤에 있는 그 노래를 만든 창의적인 힘으로서, 창의적인 인물로서. 됐지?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DJ가 노래를 굉장히 창의적으로 리믹스를 하면 그 리믹스 된 곡을 우리가 들으면서 아, 이거는 DJ가 만든 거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야. 원곡 작곡가가 누군지를 떠나서 DJ가 리믹스를 잘했으니까 DJ를 인정해 주겠다는 거지. 자, 계속 가보자. If their particular flavor was reasonably consistent over a series of records. 만약에 그들의 특정한 맛이, 음악에 부여한 맛이 합리적으로 일관된다면, 그러니까 막 뒤죽박죽 막 지 맘대로 만드는 게 아니고 <laughs> 그 DJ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한 개성이 있어서 일관성을 가지고 이제 음악적 맛을 부여할 수 있는 DJ라면, 그러니까 능력 있는 DJ겠지. 연속적인 레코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음악에 있어서 일관적인 맛을 부여할 수 있는 능력 있는 DJ라면 그 remixer, 그 DJ는, 리믹스를 하는 DJ는 심지어 develop a sound, 사운드라는 걸 만들어낼 수 있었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사운드를 단지 소리라고 해석하지 말고, 아, 소리라고 해석을 하긴 했는데 뭔가 저건 단순한 소리라는 개념보다는 어떤 그 사람만의 독특한 영역을 나타내는 의미로 이해를 하는 게 조금 더 좋겠지. 그 DJ는 심지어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 사람만의 독특한 어떤 음악적 영역을 만들어낼 수 있다. 뭐처럼? 다른 레코딩 아티스트처럼. 그치? 그러니까 DJ는 자기만의 영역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계속 가볼게. 그리고 since a DJ's remixes were usually based on the kind of music he chose to play when he performed in a club. 클럽에 가면 이제 DJ가 있지. 클럽 가본 적 없겠지. 클럽에 가면 이제 DJ가 이렇게 퍼포먼스 하겠다고, 다시 <coughs> DJ가 클럽에서 퍼포먼스를 할 때 플레이 하겠다고 선택한 음악의 종류들 이란 뜻이야. 자, 다시 처음부터 읽어볼게. 뭐였기 때문에 DJ의 리믹스는, DJ가 만든 그 리믹스 곡들은 일반적으로 뭐를 근거로 삼고 있냐면 그가 클럽에서 퍼포먼스를 하기로 선택한 그 음악을 베이스로 두고 있기 때문에. 됐지? DJ들이 리믹스 할 때는 아무거나 막 갖다 하는 게 아니고 DJ가 일하는 클럽에서 자기가 틀고 싶은 음악을 가지고 리믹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음악적 스타일 evident on his remixes, 그의 리믹스 곡에서 명백하게 드러나는, 그의 리믹스에서 드러나는 명백하게 드러나는 음악적 스타일은 served 어떤 역할을 하냐면 강화시키는 그리고 더 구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음악적 스타일을, 그 디제잉의 음악적 스타일을 더 강화시키고 더 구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vice versa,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이 내용을 정리하면 뭐냐면은 DJ가 클럽에서 일하면서 자기가 틀고 싶은 음악을 튼단 말이야. 그리고 그 자기가 틀고 싶은 음악을 기반으로 리믹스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가 만든 리믹스에서 명백하게 드러나는 음악적 스타일은 그 사람의 디제잉 스타일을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고 디제잉 스타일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역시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 됐지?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것. Through remixing을 통해서 the DJ는 had a way, 어떤 방식을 가지게 돼. 어떤 방식이냐면 pushing his music in a distinctive direction.
Push, 밀어붙여, 밀어붙여. 자신의 음악을 독특한 방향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지게 될 겁니다. Both A and B. 두 개 다란 뜻이지. 어디에서도 어디에서도. Dance floor에서도 스튜디오에서도. 그러니까 리믹스를 통해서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음악적 스타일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제 추구할 수 있게 됩니다. Dance floor에서도 스튜디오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네. 사실 뭐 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 표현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내용이 많이 어렵지는 않은 것 같고. 자, 17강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